저희 루다큐어의 알씨아이 공공일은 안압 상승, 안구 불편감 등의 부작용을 최소화하면서도 단기간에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부작용 없는 안구건조증 치료제입니다. 현재까지 안구건조증 치료제를 살펴보면 스테로이드 약물이 보편적으로 사용되고 또 가장 강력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스테로이드 약물은 장기간 사용해야 하고 장기간 사용했을 때 안압 상승, 이에 따른 녹내장 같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스테로이드 약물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저희 루다큐어 연구진들은 체내 디엔에이가 손상되었을 때 방출되는 물질인 알씨아이 공공일에 주목했습니다. 알씨아이 공공일은 지티피에이즈 렉 원을 억제함으로써 아주 강력한 항염증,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비임상 기초 약리 시험을 진행한 결과 알씨아이 공공일이 안구건조증 동물 모델에 기존 치료제 대비 아주 빠르고 우수한 눈물량 생성 효과를 보였고 염증 억제 효과 또한 아주 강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장기 사용 시에 오는 부작용을 줄여주고 빠른 약효 효과로 환자분들의 비용 부담도 덜 수 있으며 복용 편의와 사용상의 한계를 극복하는 약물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확신합니다. 저희 루다큐어의 알씨아이 공공일은 druggability를 바탕으로 국내 임상 일 상, 미국 에프디에이 이 상을 준비하고 있으며 후속 과제인 만성통증 치료제 알씨아이 공공이, 황반변성 치료제 알씨아이 공공오 등 파이프라인 확대에 모든 역량을 쏟아부을 계획입니다. 안구건조증 시장은 최근 디지털 기술의 발달, 시력 교정술의 발달 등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장 분석가들에 의하면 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 칠조 규모까지 성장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장에 판매되고 있는 약물들은 안구건조증에 충분한 효과를 보이지 않고 있으며 일 년 정도 장기간 투약해야 하는 불편함도 갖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저희 루다큐어가 개발하고 있는 알씨아이 공공일은 동물 모델에서 안구건조증의 원인 중 하나인 염증 반응을 기존 스테로이드 약물 수준으로 억제하면서도 눈물량을 개선시킴으로써 안구 불편감을 갖고 있는 환자들의 삶의 질을 충분히 개선시켜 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